It's been a really, really messed up week. 7 days of torture, 7 days of bitter, and my girlfriend is cheating on me. She's a California dime, but it's time for me to quit her. La la la, whatever. La la la, it doesn't matter. La la la, oh well.
해파랑길 하러 예약해놓은 숙소가 있는 경포대로 이동합니다. 가는 길에 아침 먹고 가겠습니다. 경포대에 차를 주차해놓고 택시 타고 오독대기에 왔습니다. 해파랑길 38코스 시작합니다. 오늘은 친구와 시작부터 같이 합니다. 장현저수지입니다. 저수지 쉼터에서 잠시 쉬었다 갑니다. 모산봉 산책로입니다. 모산봉 정상입니다. 학교가 참 예쁩니다. 강릉 단오축제 기간이라 한창 행사 중입니다. 강릉 중앙시장에 접어들었습니다. 단오축제와 겹쳐서인지 시장이 활력이 넘칩니다. 마침 점심때라 점심 먹고 가겠습니다. 메뉴는 삼수기탕입니다. 강릉 남대천입니다. 남대천과 바다가 만나는 곳에 있는 솔바람다리입니다. 남항진 해변입니다. 이곳이 38코스 종점입니다. 이곳은 하늘자전거 타는 곳입니다. 여기는 커피 거리로 유명한 안목해변입니다. 커피 한잔하고 가겠습니다. 명품 해변 소나무길입니다. 여기는 송정해변이라고 합니다. 안목해변과 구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머슬비치네요.
솔밭 힐링 해변길 최고입니다. 여기는 강문 해변입니다. 이 다리를 넘으면 경포 해변입니다. 경포호입니다. 저 앞에 스카이베이 호텔이 눈에 띕니다. 경포호 둘레길은 약 4km 정도인데 자전거를 타도 좋고 산책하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이곳이 바로 경포대입니다. 강릉에는 많이 와봤지만 이 경포대는 처음입니다. 경포대까지 오늘 트레킹을 마무리하고 강릉 중앙시장에서 저녁 먹고 하루를 마감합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강릉에 왔으니 초당 순두부로 아침 먹겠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도 기다렸다가 먹고 가겠습니다. 아침 먹으러 왔다가 점심으로 먹게 됐습니다. 테이블링 앱을 이용하면 예약 시간에 맞춰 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해파랑길 39코스 이어서 진행합니다. 테라로사 체인점이 있네요. 커피 한잔하고 가겠습니다. 한적하고 평화로운 산책로입니다. 39코스 종점 사천진 해변입니다. 40코스 계속 진행합니다. 오늘도 이쁜 바다입니다. 서핑 강습 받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근사한 카페도 많습니다. 여기는 연곡 해변입니다. 여기는 영진 해변.
좀 특이한 카페네요. 방파제 낚시꾼들도 보이고요. 어느덧 주문진에 들어왔습니다. 활기찬 주문진 수산시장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소도랑입니다. 주문진에 왔으니 물회도 먹어야겠죠? 여기가 이번 여행 종착지 40코스 종점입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해변 시티버스를 타고 경포대로 이동한 다음 차를 회수해서 귀가했습니다. 감사합니다.